니들 불사파 뒤에 누가 있는지 알아? 후회할 거야.
그래, 그게 누군지 한번 들어볼까?
듣기만 해도 무서울걸? 은퇴한 구마적 형님이시다.
여자는 놀라는데
구마적이라고?
왜 누군지 아니 무섭나? 니들 갈기갈기 찢어버릴 거야.
그렇게 남자는 명을 재촉했고 여자는 그에게 비수를 날리는데
목숨은 살려줄게. 네 뒤에 숨은 그 녀석도 그렇게 해줬거든.
잠시 뒤 두 모녀는 여자를 데리고 들어오는데
왜 그래요? 편하게 앉아요.
정말 감사해요. 근데 저 때문에 위험해지셔서 차라리 저 혼자 끌려가는 게.
그런 생각 마요. 누구든 도왔을 거예요.
앉아요. 밥은 먹었어요?
괜찮아요.
물이라도 가져다 줄게요.
엄마는 어린 학생을 진정시키려고 노력했고
진정 좀 돼요?
근데 아까 말한 그 사람이 오면 어떡하죠? 그 사람들 정말 무서운 사람이에요. 다시 찾아오면.
걱정 마요. 예전에 확실히 끝냈어야 하는데 나 때문에 아가씨가 피해본 거예요. 일단 오늘은 푹 쉬어요.
그래도 그 사람은.
이젠 끝내야죠.
그리고 다음날 저녁
쥐새끼들 어딨어? 혹시 당신이 전설 속의 왕언니인가? 우리 아빠가 내 동생도 못 만들게 만든? 이렇게 보니 엄청 반갑네. 악수 정도는 괜찮죠?
어른을 보면 허리 숙여 인사해야지.
신마적이라 합니다. 불사파 두목이고 제 오른팔을 고자로 만들었길래 혹시나 했는데 만나보네요.
혹시 너도 그렇게 되고 싶어서?
아니요. 아버지께서 제안을 드리라길래.
소중이는 아껴두고
가져와.
소중이를 지킨 남자는 건네받은 가방을 모녀에게 보여줍니다.
십억입니다. 이걸로 두 분께 사죄하고 싶어서요.
그래? 이십 년은 먹고 살겠는데?
아버지께서 거래를 하고 싶어 하십니다.
고자랑은 거래 안 하는데.
힘들 것도 없는 일이에요. 조건도 간단하고요.
한번 드러나 볼까?
따님과 함께 이 도시를 떠나세요.
여자는 꼬맹이의 제안이 재밌어지는데
별거 아니긴 하네.
그러니까요. 별거 아니라고 했잖아요.
근데 아쉽지만 그렇게는 못하겠어.
이 돈을 제안받고도 안 떠나겠다? 따님 생각도 하셔야죠. 우리 동갑일 거야. 이 덕에 왕언니가 은퇴해서 우리도 재기할 수 있었거든.
엄마가 나 때문에 포기한 걸 이젠 나라도 바로잡아야지. 이 도시에서 양아치를 싹 다 치워버리는 일.
뭐야?
아직 싱글이지? 네 선에서 이젠 끝내자.
좋아. 니들 발로 못 떠난다면 지금 당장 저승으로 보내주지.
원하던 바야.
다들 무기 꺼내서 싹 다 밟아버려.
엄마, 저 녀석은 내가 끝낼게.
엄마는 딸을 말리고 어디론가 전화를 거는데
마무리 못한 일 이젠 끝내자.
언니가 돌아왔어.
진짜? 왕언니가?
왕언니가 오셨는데 우리가 가야지.
장사하네요. 끝났어요.
저기 왕언니라는 사람이 연락 왔는데?
드디어 우리 딸의 복수를 할 수 있는 건가?
왜 무서워서 엄마라도 불렀어? 얘들아, 밟아버려.
그때
어이, 꼬맹이들. 애송이가 어디 왕언니한테 덤비는 거야?
넌 혹시 그때 그 여자? 왜 하늘에 가서 딸이라도 보고 싶은 거야?
에리나 혼자니?
아니요. 저 녀석들한테 빚진 애들이 좀 많아요.
왕언니의 부하들이 전부 모였고
얘들아, 오랜만에 바퀴벌레들 좀 밟아버리자.